대표이사 영업용 소형승용차 이천 씨씨 하면서 오인승이겠죠. 그래서 사고로 인하여 천안공업사로부터 엔진을 교체했는데 이는 자본적 지출에 해당하는 것으로 당연히 엔진을 교체했으면 자본적 지출이 되는 겁니다. 팔백만 원 부가세 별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당좌 수표로 지급하고 전자세계서를 교부받았다 이렇게 했죠. 결국 소형 승용차 관련해서는 매입세 공제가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죠. 이때는 세금계산서를 수취했다 하더라도 불공제로 나중에 입력할 겁니다. 그리고 공과액 얼마? 팔백만 원, 세액 팔십만 원. 그리고 아, 우리 부가세 대급금이 안 나타나죠. 따라서 자본적 지출로 처리하라고 돼 있기 때문에 차변에 뭐가 되는 겁니까? 차량 운반구 팔백팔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결국 부가세 대급금이 안 나타나고 본계정으로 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대변에 뭐가 되는 거죠? 당좌 수표를 지급했다고 그랬죠. 당좌예금 팔백팔십만 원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